오늘은 수많은 투자자들이 뼈저리게 느끼고 말하는 반드시 지켜야 할 투자 철칙 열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절대 몰빵하지 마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한 종목, 한 자산에 올인하는 순간 당신의 계좌는 예고 없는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수익을 낼 땐 좋지만 하락장은 당신의 자산을 순식간에 녹여버립니다. 세 번째, 남의 말만 믿지 마라. 친구의 추천, 유튜브 전문가의 말, 그게 전부였다면 이미 부자 됐겠죠. 당신의 돈은 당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네 번째, 손절은 빠를수록 좋다. 잃는 게 두려워서 손절을 미루는 순간 손실은 두 배, 세 배가 됩니다. 다섯 번째, 내가 뭘 사고 있는지 알아라. 기초적인 사업구조, 이익 흐름, 성장 가능성. 이런 내용들은 알고 투자하세요. 여섯 번째, 욕심이 과하면 잃는다. 탐욕은 항상 손실을 부릅니다. 일곱 번째, 모든 자산은 사이클이 있다. 주식도 채권도 금도 오를 때 있고 내릴 때 있습니다. 지금 오르고 있는 자산이 영원할 것 같다고요? 그럴 리 없습니다. 순환을 이해하고 기다릴 줄 아는 게 고수입니다. 여덟 번째, 시장은 언제나 이성적이지 않다. 시장은 가끔 미칩니다. 이럴 땐 냉정한 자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공포에 흔들리고 탐욕에 휘둘리지 마세요. 아홉 번째, 기록하고 복기하라. 성공한 투자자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기록입니다. 왜 샀는지, 왜 팔았는지 기록하고 복기하는 사람만이 성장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결국 실력이 돈이 된다. 단타로 한번 수익 내는 건 운입니다. 하지만 반복해서 수익을 내는 건 실력입니다. 투자는 결국 꾸준함과 공부가 이깁니다. 당신은 이 열 가지 철칙 중 몇 가지를 지키고 계신가요? 가장 와닿았던 철칙 하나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